크로마!
키키키.
장사 시작해볼까?
다음 웹툰 미리 보기 유료 매출 1위, 평점 9.9, 연재 중 누적 조회수가 2억 2천.
안 될 거라고 미리 정해놓고 그래서 뭘 하겠어요?
여러분들, 이 대단한 웹툰이 드디어 드라마로 나왔습니다!
해보고 판단해야지. 앞으로 6년은 더 참을 거야.
힙한 청년이 운영하는 이태원 포차 단밤과 대기업 장가의 대결! 박서준, 김다미, 권나라의 주연! 이태원클라쓰. 자, 여러분들 지금 바로 보시죠. 그럼 여기서 그 남자, 그 사장님 새로이를 만나볼까요?
또 원하는 거 다 이루면서 살 거니까.
나는 소신 있는 남자지.
박새로이라고 해.
모두가 아니라고 해도 내가 맞으면 맞다고 하는 그런 남자지. 이태원 클라쓰의 여자 주인공 조이서, 비주얼부터 심상치 않은데요. 나 IQ 162, 천재지.
조이서, IQ 162의 천재소녀. 그리고 이서는 소시오패스다.
사람? 사람이 할 수 있는 것 중 가장 바보 같은 짓 아닐까? 소시오패스의 인플루언서인 이서 앞에 나타난 새로이, 자신과 정반대인 성격인 그 남자에게 홀딱 끌리고 마는데요.
대중시대 유명 테스트 전단지 돌려.
야, 너 뭐야? 너 왜 이렇게 멋있어? 왜 자꾸 보고 싶은 건데? 이런 그녀와 정반대인 또 다른 여자 주인공, 바로 오수아. 어릴 때 부모님한테 버림받아 보육원에서 자랐지만 날 동정할 필요는 없어.
카운터.
달아요.
난 지금 장가의 커리어우먼이거든.
나 좋아하면 안 된다. 제가 사장님 좋아해요.
아, 불안한데요. 남자 하나에 여자 둘.
그러니까 언니
재미없을 수 없는 구조네요. 너 같은 부류의 애들이 감당할 수 있는 애가 아니야. 제가 사장님 좋아해요. 고교 시절 억울하게 퇴학을 당하고 이어서 아빠의 죽음 이후 또
자존심 지키자고 쓰는 믿을 게 없다면
고집, 객기 제대로 부려줄게.
억울하게 교도소를 가야 했던 중졸의 전과자. 하지만 객기 제대로 부려줄게. 나 이태원에서 장사할 거야. 언제쯤 차릴 건데? 7년 뒤에. 그 소신대로 꿈을 이룬 단밤 포차.
지나치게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닌 대단한 남자로 만들 거야.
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
내가.
그리고 한 남자와 두 여자는 어떻게 될까요?
나한테 뭔 짓을 해도 상관없어. 원하는 거 다 이루면서 살 거예요.
궁금하시죠? 1월 31일 10시 50분 JTBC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였습니다.
JTBC 금토드라마 이태원클라쓰 1월 31일 첫 방송.